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오월달도 마지막 주가 되는 한 주가 시작되는 날인데요. 저희 어제는 비가 왔어요. 저희 다육은, 어, 이렇게 노숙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응애가 입은 아이들 이렇게 약 먹은 모습이 이렇게 있는데, 어제 비가 와서 얘네들은 그냥 밖에서 비를 맞췄답니다. 이렇게 물보석이 맺혔네요. 어, 바람도 불고 시원하, 시원해요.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렇게 고인물 좀 털어줘야 되겠네요. 이제 요렇게 응애 입은 아이들은 잎장이 이 상태대로 없어지지는 않고 하엽이 져서 이렇게 떨어져서, 음, 새 잎장이 나와서 이렇게 깨끗하게, 음, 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석연화 금도 잎장을 많이 줄였어요. 이렇게 큰 잎장들이 얘네들이 다복하고 컸었는데 이제 노릇노릇한 잎장들이 이렇게 하엽이 져서 이렇게 다 떨어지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후레뉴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어, 다시 올려주고 있어요. 여기 당인군도, 당인도 이렇게 건강해 보이고, 여기 집시는 아주 초록초록하니 성장을 하고 있네요. 아, 와인피치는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얘를 비를 맞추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유 그냥 내비뒀더니 아, 이 어제 온 비를 흠뻑 다 맞았네요. 통풍이 좋아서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요쪽에 퍼플딜도 요렇게, 어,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음, 하엽이 많이 져서 이 아이도 잎장이 많이 줄이기는 했어요. 이쪽에 고스티도, 음, 초록초록하면서 계속 여기 통풍이 좋고 반그늘에다 놨더니, 어, 초록초록한 색감을 다 올려주고 노릇노릇한 잎장들은 다 하엽이 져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네요.
이 아이도 햇빛을 좀, 햇빛이 지면 얘 아들이 상처를 입을까봐, 화상 입을까봐, 음, 쓰는, 물을 좀 털어줘야 돼요. 저 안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채광막을 씌워놨더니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색감이 다 빠지고 이렇게 빠, 초록초록하게, 어, 잎장을 올려주네요. 또 건강한 모습이에요. 여기 누다는 완전히 초록등이가 됐네요. 젤리젤리 하던 아이가 완전히 초록등이가 되고, 어, 많이 컸네요. 어, 이 아이들도 많이 컸어요. 작은 아이들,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어, 많이 컸네요. 지금 헬기가 지나가고 있어서 좀 시끄럽네요. 요 당임금도 많이 컸어요. 여기 청법사도 이렇게 멋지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수련은 완전히 이제, 어, 성장 모드로 변했네요. 초록초록한 모습이고요. 이쪽에 창종률들도, 음, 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원상복귀가 되어 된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 샬롯도 참 건강해 보이고, 음, 성장하는 모습이 참 예뻐 보여요. 여기 해리와슨, 해리와슨도 아직 하엽이 져서, 음, 많이 잎장이 좀 떨어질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옐로우 멜로우, 어, 응애가 이렇게 한꺼번에 팍 번질 줄을 몰랐네요. 이 수연, 천우엽, 동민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고 예쁜 모습을 올려주네요. 헤라, 헤라가 많이 다져지고 이제 잎장이 많이 작아졌어요. 다져진, 다져진 모습이 참 예쁘네요. 여기 미스터 리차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고요. 홍화, 레티지아 매직잼, 레드 간드리스 철화도 이렇게 멋지게 잘 크고 있네요. 레드 클라우드 잘 크고 있고요. 여기 홍매화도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아유, 햇빛에 비치는 모습이 참 예뻐요. 마블금. 마블금이 이제 정상으로 완전히 돌아온 듯한 느낌이에요. 화이트 스노우. 이 아이가 스노우 금인데 엄청 통통해졌네요. 러블리 로즈가 왕, 왕 얼큰이 러블로즈가 됐네요. 굉장히 많이 성장했어요, 러블리 로즈가. 선스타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여기 당임금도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회복한 모습을 올려주고요. 신도는 이제 꽃이 많이 지고 있습니다. 캔디케인금이 이렇게 예뻐졌네요.
여기 조한 다니엘 꽃 좀 보세요. 아주 통통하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어, 피었어요. 룬데리도, 룬데리도 이제 많이 힘들어하고 그러더니, 음, 건강한 모습을 올려줘서 아우 다행이에요. 라임앤 칠리, 아유 꽃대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드라큘라, 드라큘라도 아주 건강하게 성장 모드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방울복랑금이 아우 꽃대가 아주 쭉쭉 잘 자라고 있네요. 예, 홍등이 엄청 많이 컸어요. 얼큰이가 되어가는 홍등 같아 보이네요. 메비나금도 아우 정말 예쁘게 잘 크네요. 여기 스타베 오레스 아유 예쁩니다. 아주 꽃이 많이 피어서 향이 굉장히 좋으네요. 아유 좋습니다. 향이 아우 어쩜 이렇게 좋을까? 이렇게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아이고 천만 다행이고요. 둥근잎 비치우리대도 많이 깨어났지요. 연봉, 샹그릴라, 이쪽에 쪼꼬미 아이들도 아유 많이 성장을 했어요.
요 바닐라비스도 요 아가가 요렇게 많이 컸답니다. 아우, 엄청 많이 성장을 했네요. 여기 토끼 부부 보세요. 와인 한 잔에 건방대 물고. <laughs> 레드노블도 이제 완전히 성장 모드로 바뀐 것 같아요. 음, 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 소관의 잎장이 이제 성장 모드로 바뀌어서 초록초록한 모습을 올려주네요. 예, 오늘도 최영옥 다육하우스 소식 여기서 전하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